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 TV의 이동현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보기만 해도 열정과 활기가 넘치는 만능 방송인 이정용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100분 토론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첫날 이정용 배우를, 가수를, 개그맨을, 뮤지컬 배우를 초대하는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예. 네네. 네. 네네. 네네네. 아, 예, 아닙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믿음이 마음의 아빠 배우 이정용입니다. 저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계신 우리 이동현 회장님의 어여쁜 따님이신 이민지 양과 함께 홍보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저를 첫 번째 게스트로 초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저의 모든 걸 보여드려서 여러분들께 저 이정용을 또 그리고 1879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처음 제가 알기로 뮤지컬부터 시작했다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전공은 원래 연극 영화학과를 나와서 뮤지컬부터 시작했는데 그 얘기를 쫙 한번 해주시죠.
네, 연극을 했고요. 네네네. 네네. 처음 이제 연예계 생활과 인연을 맺게 된 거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때 MBC 어린이 합창단을 제가 정동 MBC부터, 합창, 원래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좀 잘했어요.
예. 아, 그랬습니까? 합창단원이네요. MBC 합창단원.
그래서 제가 무슨 뭐 어린이, 그 학교에서 하는 독창대회 나가고 이러면은 다 1등하고, 또 그리고 구에, 성동구에서, 그때 그 당시 성동구에서 하는 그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1등을 하고.
야. 와. 예. 성동구가 강하더라고요, 그 합창단이.
아, 거기 뭐 원체 또 인구가 많고 또 크기가 크고 서울에서는 뭐 거의.
아, 예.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공부를 잘했어요. 그다음에 초등학교 때 3, 4, 5, 6학년 줄곧 반장을 하고, 초등학교 때는 제가 6학년 때는 전교 어린이 회장을.
오. 예. 혹시 등치가 커서 반장시킨 거 아닙니까? 키가 커서? 아닙니다. 계속 하시죠.
아, 또 기분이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기분이 조금 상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다가 제가 이제 뭐 어렸을 때 어떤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막연한 동경을 갖고 있었던 거죠.
예.
근데 저희 아버님은 너는 제가 공부를 잘하니까 아버님 육사에 가라고 그러고 저는 이제 연예계 쪽으로 거기, 그래서 저희 아버님하고 좀 많은 트러블이 있었죠.
그렇죠. 예.
그래도 자식 잃은 부모 없다고.
예.
어쨌든 제가 이제 저걸 해서 뮤지컬을 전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예.
뮤지컬에 이제 92년도에 뮤지컬 레미제라블이라는 뮤지컬을 시작을 해서, 예, 예.
그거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참 이게 제 운이 좋았던 게 좋은 사람들하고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 기라성 같은 뭐 남경주 씨, 최정원 씨, 뭐 전수경 씨, 그 당시에 다 저하고 같이 허준호 씨 같이 했던 분들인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가장이 됐잖아요.
예. 예. 예.
제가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네.
근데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버님이 안 계시니까.
아.
그래서 내 이상은 이제 연기를 하는 건데 현실은 그게 아니니까 이상과 현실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뭔가 봤더니 탤런트 시험을 보게 됐는데 탤런트 시험이 계속 떨어지네 이게.
예. 예. 와. 예.
그게 내 길이 아닌가 하는데 이제 개그맨 시험 공고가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 뭐로 가도 뭐 서울만 가라 그랬다. 그 당시에 이휘재 씨가 이제 인생짜로 막 뜰 때라 그래 한번 해보자 해서 했는데 개그맨 시험 1등으로 제가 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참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른다는 게 저는 사람이 이렇게 웃기는 재주가 있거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예. 예. 아니, 좀 웃겨요. 예. 계속 하시죠. 예.
회장님 더 웃겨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개그맨을 들어갔는데 개그맨 들어가니까 어우, 그러니까 탤런트 하기를 조금 모자르고 개그맨 치고는 이렇게 잘생기고 이러니까 탤런트에서는 떨어졌는데 개그맨 가니까 저를 막 쓰는 거예요.
예. 예.
막 또 잘생긴 역할을 막 다 주고.
와. 예.
그래가지고 제가 97년도에 MBC 코미디 대상 신인상을 제가 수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신인상을 탔는데도 저의 갈증이 제 꿈은 개그맨이 아니라 배우였기 때문에 왕초라는 드라마의 고문기술관 제발 나만 사랑해줘요. 야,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